그래서 이 영어를 한글로다가 번역을 하신 분이 pokemongo 인벤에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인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예, 저도 빨리 알고 싶네요. 와, 되게 감사드리고요. 발로 의자 차신 것 같은데 안 아프세요? 그걸 들었어? 대단하네. 좀 아프네요. 예, 씹으셨고요. 딱딱 소리가 나네, 자꾸. 자, 보자. 자, 커뮤 전체 보게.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제주도에서 뭔 일을 하셨길래 그렇게 체력이 떨어졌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자, 전설 야마님께서 쓰신 글입니다. pokemongo 인벤 출처 확실히 밝히고 갈게요. 새로운 대규모 업데이트 데이터 마이닝. 안녕하세요. 나이언틱이 요즘 매일매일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네요. 뒷북이 아니길 바라며 또 새로운 소식을 가져와 봅니다. 앞으로 다가올 대규모 업데이트 관련 데이터 마이닝 끝났고 내용은 아래 링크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굵직굵직한 고추들만 요약해보면 체육관 rework에 대한 데이터 마이닝, 체육관 raid가 곧 될 듯합니다. 하지만 raid가 어떻게 동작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 완벽하게 데이터 마이닝이 되진 않았습니다. 체육관에 있는 포켓몬의 먹이 주기가 추가됩니다. 이 feature는 아마도 연금을 먹고 있는 체육관을 막기 위한 조치일 것 같습니다. 아하하. 아, 뚫기 힘든 그 체육관에 대해서 뭔가 nerf를 시킬 수 있는 열매가 나온다는 겁니까? 서치에 관련해서는 아직 명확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 서치가 그 뭐였지? 하여튼 체육관마다 같은 포켓몬의 맥시멈을 제한합니다. 아하, 좋은 소식이네요. 해피너스가 8개가 박혀있는 체육관, 10개가 박혀있는 체육관이 막 있었잖아요. 야, 극혐인데 예를 들어보면은 5마리의 해피너스 같은 체육관에 올려지지 않는 것은 앞으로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 주요한 내용만 간추려 봤습니다. 이외에 어쩌 뭐야, Encounter Blocked by Anti-Cheat라는 API가 추가되었습니다. GPS 조작을 조지기 위한 함수일 듯 합니다. 아하, 내용이 한 가지 빠져서 첨언합니다. 근처에 raid가 발생하면 푸시로, 오, 진짜? 야, 이게 포켓몬 가다가 근처에 띠링 띠링, 이제 내 raid 중 raid 중 하면 거기 갈 수 있는 거예요. 오, 15졌네. 오, 오. 그러니까 PVP도 빨리 나오지. 그러니까 raid가 나오면 그래도 뭔가 그래도 슬슬 나오지 않을까, 재밌는 게. 자, 그럼 일단 댓글 한번 볼까요? 이제 곧 되나요? 해피 2마리라도 깨기 벅찹니다. 5마리로 제외하는 의미는 없고 두세 마리가. raid가 무슨 의미죠? 포고에서는 아마도 전설? raid가 무슨 의미죠? 아, 지금 위에 raid가 체육관에 관련한 거였나요?
아마 뭐 전설 포켓몬을 같이 까면서 잡거나 그러면 레이드가 뜨면은 내 포켓몬들로 그거를 막 공격을 해서 막 체력을 깎아서 잡는 건가 막 그럴 건가? 확실히 저도 모르겠네요. 일단 레이드에 대한 그 티저 영상 같은 거 보면은 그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막 백인들이 막 나타나가지고 막 보면은 그 물론 광고지만 존나 뮤가 날라다녀요. 막 뮤가 막 뮤츠가 막 자, 사, 사 막 날라다니면 막 pokemongo 유저들이 보면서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 일단 티저 영상 보면은 이렇게 같이 뭐 공격하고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긴 하는데 정확히 저도 모르겠네요. 아, 윤선영님 아까 100도 70. 아유, 소리 아버님이 어서 오시고요. 아버지님 어서 오시고요. 뭐 그런 게 있네요. 타임스퀘어 애들이 다 몸에 좀 뭐가 불편하냐고요? 뭐 이 자식아? 뭐 이 형새끼야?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고 영문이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볼까나?
김소율아버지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아. 어제 감사했어요.
네, 뭐라고요? 어제 감사했어요. 아이고, 제가 감사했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은 와, PC방에서 포고하시는 분이 또 100개, 오, 포고님도, 아우, 어서오세요.
히도리포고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아.
안 사도 될 것 같아.
조로 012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아.
으아! 자, 아이고, 어서오세요. 조로님 인사 갈기자마자 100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뭐예요, 뭐예요, 형님들, 뭐예요? 몰래카메라인가? 몰래카메라인가? 갑자기 뭐 그러지? 왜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쏘시냐? 와, 무슨, 야, 뽀쪽 레이드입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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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나, 나. 야, 뽀쪽 레이드예요. 별풍선을 공격하고 있어요.
히도리포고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아.
뽀쪽은 한쪽 다리를 뭐라고요? 아, 100개 너무 감사드리면서 그 대나무 헬리콥터 리액션 한번 갈겨볼게요. 피도리님 또 200개 감사드립니다. 도라에몽 리액션을 갈겨야 해. 대나무 헬리콥터가 필요해. 이야, 알았어. 대나무 헬리콥터 꺼내줄게. 오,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가 존나 무겁다. 도라에몽. 우와, 도라에몽 이 사기꾼 새끼야. 하늘 날기 개뿔 존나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아, 유튜브로 항상 챙겨보고 계셨다고요?
조로 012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아.
예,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뽀쪽이도 가끔 이런 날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뽀쪽이 야외 방송할 때 일반인들 여러분들 앞에서 미친 짓 하는 거는 괜찮아요. 스튜디오 방송할 때 실제로 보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 아프리카를 알고 BJ를 알고 저를 알기 때문에. 하지만 야외 방송 나가면 아프리카를 모르는 사람들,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씹어잡고요. 별풍선 100개 감사드립니다. 100개 리액션으로 두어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나! 이러면 나 미친 새끼로 봐요. 이런 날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님들 감사드립니다. 은나! 은나! 아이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김소율아버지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와. 풋살 10만원 빵 이겨서 쏘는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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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제 일하지 마시고 계속 풋살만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형님? 예? 계속 그냥 풋살만 하시죠? 슛! 골은 나의 별풍, 너만 있으면 난 걱정이 없네. 슛! 골은 나의 별풍, 내기만 이기면 뽀쪽인 걱정 없네. 슛! 슛! <laughs> 와, 10만원 빵이시구나. <laughs> 아이고, 소율 아버님님. 아, 좋습니다, 형님. 아, 근데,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괜찮습니다. 예, 그럼 소율이 어쩌, 그러니까, 야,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달달합니다. 아, 카톡 보내셨어요? 예, 슬슬 한번 진행해볼까. 아우, 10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빨리, <laughs>
시오다아님 110개 선물 감사 아오와.
아, 진짜 미안한데 리액션 한 번만 더 할게. 1분도 안 걸려. 어? 야, 그래도 사람이 7,000원, 그정 한 8,000원 받았는데 이 정도 해도 되잖아? 어? 여러분들, 야, 7,000원 받았는데 1분 정도는 괜찮잖아? 1분 정도는 괜찮잖아? 아, 1분 정도는 괜찮잖아. 아, 110개 감사드립니다. 아, 110개 감사드립니다. 아, 이것도, 아, 님 감사드립니다. 1분 정도는 괜찮잖아? 1분 정도 괜찮잖아? 아, 이게 리액션이었어요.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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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히그리포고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와.
어우, 자, 그러면, 와, 피도리님, 와, 사장님은 아니시라고 했대.
1분 더 추가요 히읗.
와, 전 리액션, 아이고, 아이고, 1분 더 추가요. 아이고, 아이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간만에 캐터피 리액션 갈겨봐야겠다, 이거. 아, 간만에 캐터피 리액션. 예전에 모두의 마블 할 때 캐터피 리액션 하면 사람들이 뭐하는 새끼야, 씨발, 캐터피가 뭐야 이랬는데, 한번 캐터피 리액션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피도리님 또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는 모두 친구.
피카 피카.
랄랄라.
내가 원하는 걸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캐터피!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캐터피!
너와 나 꿈을 위해 위해.
실 발사하기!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따뜻한 햇살, 밝은 세상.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잠만보 리자몽 질퍽이 탕구리 서로 가진 생각은 달라도
캐터피! 기어가기 캐터피. 아, 100개 감사드립니다. 와.
재밌는 얘기도 신나는 놀이도
이야. 아, 캐터피가 이상하다.
나누어주고
설마 버터플라이 진화? 설마 버터플라이 진화? 아니야, 리액션 끝이야? 그래. 딱 한 번 한 적이 있거든요.
윤성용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아.
안녕하십니까. 국민 포고 대통령 김봉준입니다. 여러분들 별풍선 충전하시고 쏘시느라 쏘시려고 많이 기다리셨죠? 저도 별풍선을 쏘신 분들, 안 쏘신 분들도 즐겁게 방송 보실 수 있도록 적폐청산 일어나겠습니다. 국민을 섬기는 김포 쪽 되겠습니다. 윤석열님 별풍선 100개 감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문재인은 못 따라하겠습니다.
화양연화 써님 10개 선물 감사 아오아.
못 따라하겠습니다. 별풍선 10개, 100개 쏘신 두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못 따라하겠습니다. 어렵습니다. 별풍선 100개, 10개 쏘신 분들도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와, 씹어졌고요. 됐다. 데이터 마이닝 리포트, gym raid 뉴스.
Real time alert. 오, 이건 뭐야? 실시간 뭐 경보 시스템? 자, 그 다음에 new sponsor and anti-cheat added. 이건 일단 여러분들 일단은 영어로 돼 있네요.
윤성용님 100개 선물 감사 아오아.
으아, 성룡님. 야, 저분 나 예전에 오, 야, 저분 그 사진작가, 저 사진작가 아니세요?
나라랄.
나 옛날에 이분한테 그거 나 교양 수업 들었어요. 우와, 교수님 아니세요? 오, 나 저분한테 B 플러스 받았거든. 나쁜 사람아. 교수님 맞죠? 윤성용님. 아주대학교 디지털 사진 실습 아니에요? 네, 저 B 플러스 주셨잖아요. 나쁜 사람아. 맞죠? 이름이 똑같은데 윤성용?